오늘 실은 국회 개원식을 하는데 국회의장님과 부의장님들이 친서를 친전을 다 보내셨어요.
네. 네.
국회의원들한테 한복을 입고 오자.
어.
요새 케이팝 데몬 헌터스 뭐 등등등 하면서 한복을 입고 오자라고 해서 이게 자율이라서 저는 한복을 입을 생각이 없었습니다.
아, 네. 네.
사실은 자율이라서.
네.
근데 국민의힘에서 상복을 입고 오겠다는 거예요.
어. 상복을 입겠다. 맞아.
와.
그 상복들 입고 왔어요 오늘.
왔어 실제로?
아, 실제로 검은 양복에다가 리본, 근조 리본 달고 검은 넥타이 메고 왔어요.
와. 와. 실제로 했네.
그래서 어젯밤에 그 얘기를 듣고 야, 안 되겠다. 한복 입자.
아, 입자.
내 이놈 이거 한번 하자 가서 내 이거까지 들고.
아, <laughs> 어. 아, 그래서 그러면은 그 민주당 의원 그리고 대부분이 한복을 입었어요.
예. 대부분이 예, 한복을 입고 오셨어요. 예, 대부분이 한복을 입고 오셨고 그다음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검은 양복을 입고 근조 리본 달고 잘하는 짓들이다.
어, 이- 입었구나. 아유. 그거 왜 그러는 거야?
아이고.
그러니까 그러니까
아니, 그 뭐 왜 근조인데?
국민의힘 장례식.
국민 아니, 저, 저도 저도 그, 그 생각했어요.
아, 본인들 아.
지금 상복 입고 가야 될 때가 국회 본회의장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, 김건희 있는 그 서울구치소로 가셔야 되지 않냐.
아. 음.
서울구치소, 남부구치소 두 군데로 나뉘어 있는데 그쪽으로 가셔야지. 스스로 장례식 했어.
아니 권성동이 상복 입은 거 인정.
<laughs> 아, 자기 장례식이야?
아, 자기 장례식이니까.